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어떤 모델을 사야 할지 처음이라면 용도부터 정리해보는 게 좋습니다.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처럼 고성능이 필요하다면 아이패드 프로를 추천합니다. 12.9인치는 화면이 커서 멀티태스킹이나 필기도 쾌적하고요. 11인치는 무게가 가벼워서 이동이 많다면 더 적합합니다. 공부나 필기, 영상 시청 위주라면 아이패드 에어가 가장 실용적이에요. M1 칩 덕분에 성능도 충분합니다. 아이패드 미니는 가볍고 작아서 전자책이나 게임용으로 최고예요. 버스, 지하철에서 간단하게 쓰기 좋습니다. 카드 혜택으로 최대 10%까지 할인되고 자세한 할인 정보는 댓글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